여행의 시작과 마지막을 함께하기에 우리의 서비스는 언제나 최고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해야 합니다. 아시아나항공만의 맥주, 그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크래프트 브루어리는 영감에서 시작됩니다. 그 공간의 공기, 사람들의 기분, 느껴지는 모든 느낌을 맥주의 맛으로 재해석하죠. 아시아나 항공에게 느꼈던 감정은 따뜻한 포근함, 그리고 refresh. 거기에서 출발했습니다. 신선한 재료와 사람의 손길, 그리고 코리아 크래프트만의 공정을 통해 아시아나 맥주가 탄생하는 거죠. 정성의 미학과 도전이 빚어낸
이 세상 단 하나뿐인 맥주, 아시아나.